주차? 쉬운 일이라 생각했죠? 길 막고 두칸 차지하고 아예 주차 실력 자체가 범죄급 오늘 루아티비가 준비했어요 속이 뻥 뚫리는 주차 복수 모음 놓치지 마세요 자는 엉뚱한 데 주차했고 누군가는 엉뚱한 방식으로 반응했죠. 이제 카렌도 레벨업인가요? 이번엔 장애인 전용 주차 구역까지 접수했네요. Uh -oh. 거기다 찍는 사람한테 시비까지 걸었다고요? 안타깝게도 이번엔 상대를 잘못, Lady. 잘못 골랐습니다 Lady. Lady, Lady, No, you c a <laughs> 르베 차주는 사회성 제로 레벨일지도요. 옆에 주차된 차한테까지 분노 폭발? <laughs> 자꾸 내 자리에 주차하는 사람이 있으면. 주차 자리 하나 때문에 이렇게까지 예의가 사라질 수 있다니. Excuse me? This is a private driveway. Oh, sorry. 이 e d to o right yes. i don't, i g so yes, do No, I don't. 이 여성분처럼 말이죠. e t so l I k e 이겉보기엔 아무 문제 없어 보이지만 사실 저 흰색 차이집 차가 아니랍니다. 차 베너 어떤 분들에겐 진짜 필수 과목이에요. 모를 수도 있지만 당신이 잘못했을 때 그걸 바로 잡아주는 건 바로 주변 사람들이에요. 가끔은 그런 도움이 되는 태도가 조금 지나칠 때가 있습니다. 우리 광고 영상에서 누차 경고했죠. 소화전 근처엔 절대 주차하지 말라고요. 근데도 꼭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분들이 있죠. 무조건 레이디 퍼스트 라며 먼저 나서 더니, 지금 그녀 는그 선택 을 진심 으로 후회 하고 있 습니다. 핸드폰 좀 그만 봐라 라는 엄마의 말이번만큼은 완전 정곡이었습니다저 차가 그녀의 전남친의 차일 수 있을까요? 가 고장난 걸까요? 아니면 그냥 운전 실력이 처참한 걸까요? 이쯤 되면 운전보다 지능이 더 의심됩니다. 오바이로 거만하게 끼어들더니 이제 트럭 기사님의 차례네요. 주차 표지판 무시하는 사람들 덕분에 새로운 직업이 탄생했습니다. 하기 힘들겠지만 슈퍼카 마니아들 모인 행사장에서 이런 초보 실수가 나왔습니다. 한 여성 운전자가 평행 주차를 하다 무려 30만 달러짜리 페라리 458 스페치 알레를 긁어버렸죠. 지붕 위의 눈을 더 자주 치워야 하는 또 다른 이유. 최로 피하려던 그 꼼수 결국 이 지푸를 더큰 낭패로 몰아넣었습니다. 게으른 사람들을 위한 메시지. 에서는 진짜 주인들이 따로 있죠. 바로 대화 선박들. 괜히 가까이 갔다간 큰코 다칠 수 있습니다. 운전면허증만 있다고 다 되는 건 아니죠. 특히 누가 내 주차 자리를 가로챘다고 느껴질 때는 더더욱요. 새들이 여길 완전히 공중화장실로 만들어놨네요. 이건 차주뿐만 아니라 보는 사람 누구나 멘붕을 수준입니다. 그걸 치우는 건 말처럼 쉽지 않거든요. 다친차들을 구하러 휠로더가 등장했습니다. 아니, 어쩌면 상황을 더 악화시킨 걸지도요. 여성분들 조심하세요. 남편이 진짜 화나면 무섭습니다. 이 남성 말다툼 끝에 아내 차에 시멘트를 부어버렸대요. 차에 시멘트를 부어버렸대요. 주차 자리를 맡아두는 창의적인 방법이긴 한데, 실용성은 좀 논란의 여지가 있겠네요. 솔직히 말해서, 일부러 표지판 무시한 사람한텐 이 정도 처벌도 너무 관대한 걸지도 몰라요.

난 멀미 같은 거안 해라는 분들께 바치는 소소한 테스트. 포드 피거 운전자들이 규칙 위반도 안한 BMW 차주를 골탕 먹이기로 했습니다. 자, 기들끼린 멋진 장난이라 생각했겠죠. 예? i n k she needs help. y yeah? yeah, <laughs> <쪽은 그들이었습니다. 웃음> <laughs> <laughs> 좋은 소식, 재빨리 움직여서 주차 자리는 확보했죠. 나쁜 소식, 앞 유리는 새로 갈아야겠네요. 말도 안 거치고 도로 막는 차에 한방 날릴 줄 안다니까요? Oh 고급차는 살수 있어도 제대로 주차하는 법은 못 배웠나 봅니다. 카트를 제대로 돌려 놓고 몇초 아끼겠어요? 아니면 남이랑 말싸움하면서 시간 낭비하겠어요? Sir, You, you curved your cart. You didn't take it back to the cart corral where it belongs. Oh! You're okay. That's the second curbing, by the way. No, I'm not okay. But I'm a nice guy. I'm a cart n a r k c I'm just doing my job. 아니면 그냥 창문의 내구성을 시험해 보고 싶었던 걸지도요. 경력이 아무리 길어도 비좁은 주차 공간에서 빠져나오는 건늘 쉽지 않죠. 진입로 막은 차 치우는 초간단 방법 여기 있습니다. 전자 보험금 노리고 일부러 그런 것 같아요. 이 영상 법정에서 그녀에게 불리한 결정적 증거가 되겠네요. 시리즈의 창의적인 복수극, 한 번도 실망한 적 없죠. 이번엔 냄새까지 확실한 인과응보입니다. 모든 차가 이런 스팀 목욕에 뜨끈한 스파까지 즐길 수 있는 건 아니죠. 3 0 0 멀쩡한 사람이 버젓이 장애인 전용 주차 구역에 차를 댔다가 시간만 낭비한 건 물론이고, 사람들 앞에서 제대로 망신까지 당했습니다. 있었는데 뒤는 아무도 안 봤다는 게 함정이죠. 차접 운전자가 통제 불능 상태에 빠지면서 주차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Look at that. Just back the r <laughs> 결국 이 난장판 을 정리 한건 견인차 였 죠. <laughs> 날씨에 보는 나갈 때만 보는 게 아니죠. 주차할 때도 꼭 참고해야 합니다. 아, 벌써 주차 전쟁은 끝날 날이 없습니다. 오늘의 승자가 내일의 반면교사가 될 수도 있거든요. 장난 좀 치고 싶은 분들께 한마디. 테슬라는 사방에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다 찍힙니다. 소름에는 대가가 따른다. 저 운전자는 아직 모르는 듯하네요. 화를 낸다고 상황이 나아지진 않는다는 거요. 에이, 에이, you You can't do. You can't block. 고집 센 사람이랑 말싸움해 봐야 소용없죠. 그냥 뼈저리게 겪어보게 두는 게 답입니다. 한복판에 멈춘 거 1차 경고. 문 함부로 연거 2차 경고. 근데 경찰에 신고할 필요도 없었죠. 인과응보가 딱 알아서 처리했거든요. 2차들에겐 참혹한 하루였죠. 경고 표지판을 무시한 대가였습니다. 그냥 가면 될걸 굳이 멈춰서 남을 괴롭히기로 한이 바이커. 근데 심지어 자기 바이크조차 그 선택에 불만이었나 봅니다. 이번 대결의 승자는 결국 덩치가 결정했습니다. <laughs> 이 좁은 공간 이 남자에겐 아무것도 아니었죠. 오는 길도요. 의지만 있으면 방법은 있는 법입니다. 차에서 내리더니 민폐 주차까지 완벽하게 시전하고. 저장에서만큼은 선착순 룰이 안 통하나 봅니다. 이제는 복수의 시간이죠. 차들은 항상 말해, 주 죠？작은 차도 주차 똑바로 하 라고, 도로는 당신 개인 주차 장이 아니 라는 걸잊지 마세요. at, she's spitting on me. The back of my car you. into you. Stop right there in the middle of the road. Cause you almost you hit. me. You almost hit me. You want to do this? Front of this your car you into mine. Record me. Stop recording. Me. The cops. Stop yeah. recording me. Is the cops. Stop recording me. I'm pressing charges me. now. She just spit on me. She hit my phone. No, she repressing. hit my car. 절대 잊지 마세요. 사람 인내심엔 한계가 있습니다. 러시아에서 엉뚱하게 조차했다간 큰일 납니다. 오. 왜 그런지 궁금하시죠? 이건 엘사가 주차 민폐자들에게 내리는 벌인가요? 표지판으로 안 통하면 직접 행동으로 보여줘야죠. So 종일 앉아 있을 가오까지 했습니다. 길막은 운전자에게 기본 예절 하나 가르쳐 주려고요. 가장 통쾌했던 복수는 뭐였나요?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도 우아TV와 함께해요.